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화이팅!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지성 티비를 운영하고 있는 유튜버 오지성 목사입니다. 구독하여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기도하여 주심 감사드립니다. 또한 구독을 많이 해 주셔서 부족한 저를 격려해 주시고 또 애국운동과 또 전라도 지역을 깨우는 일에 열심을 할 수 있도록 많은 응원과 함께 구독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이 부 목사와 공무원들에게 경고한다. 예배를 방해하지 말라. 반드시 화가 임하리라 라는 제목으로 방송을 하겠습니다. 앞서 일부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예배의 대상은 하나님이시요 주인도 하나님이십니다. 예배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셨기 때문에 생명처럼 여기며 하나님께서 중지시키기 전까지는 생명을 다하여 충성을 다해야 합니다. 그 충성은 죽기까지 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한없는 은혜, 은혜와 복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항상 어김없이 채찍을 드셨던 것은 결국 예배와 관련이 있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께서는 예배를 기뻐하셨습니다. 사단들은 어떻게 해서라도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고 최고로 기뻐하시는 예배를 못 드리게 덫을 놓았습니다. 그 덫이 우상을 섬기거나 하나님과 우상을 견주어 섬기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실내로 작금의 시대에 우한 폐렴인 코로나십구와 차별금지법을 통해 예배를 드리지 못하도록 덫을 놓았다고 오지성 목사의 신앙관으로는 확신합니다. 한번 여러분 보시기 바랍니다. 예배라는 용어가 주일 예배에서 휴일 예배로 이미 바뀌었습니다. 휴일 예배에서 휴일 집합으로 또는 휴일 집회로 바뀌어 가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정말 무서운 일들이 지금 눈앞에 펼쳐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래도 깨달지 못한다면 한국교회는 많은 희생과 함께 교회 자체가 영적 기아 상태에 빠져서 죽게 될 것이 자명하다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솔로몬의 형통의 요인은 바로 예배에 있었습니다. 솔로몬 하면 지혜가 생각납니다. 하나님께서 지혜를 언제 부어주셨습니까? 바로 일천번제, 즉 최상의 최대한의 지극정성의 예배를 드리고 난 후에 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아벨이 의인이 된 것은 예배에서 성공했기 때문입니다. 노아는 홍수가 끝나자마자 가장 먼저 예배를 드렸습니다. 아브라함은 새로운 거처가 생길 때마다 가장 먼저 예배를 드렸습니다. 미국의 청교도들은 신앙의 자유를 찾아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신대륙으로 건너가서 제일 먼저 교회를 세우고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처럼 예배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는 최상의 것입니다. 예배보다 인권을 더 위에 두고 예배보다 이웃에 끼칠 해악과 비난을 더 위에 두는 한국교회의 기가 막힌 자화상을 보면서 하나님의 진노는 우리 발밑까지 와 있습니다. 사실 정부도 정당이나 경찰이나 검찰이나 법원도 비난하는 것이 오히려 부끄러운 일이 되고 있습니다. 면목이 없습니다. 목사들이 영적으로 잠을 자고 있는데 누구를 비난할 수 있겠습니까? 예배를 헌식작 버리듯이 버리는 정도가 아니라 오히려 전도를 못할 수도 있는 차별금지법을 조속히 처리해달라고 국회에 요구하는 목사들이 수없이 많은데 뭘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 이 시간에는 예배를 방해했던 인물 남유다 웃시야 왕 웃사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심판을 가했는지 두 인물을 통해서 살펴보고 예배를 방해하는 목사와 공무원들에게 경종을 울리고자 합니다. 요즘 지방행정 공무원들이 헌법에도 보장된 예배를 방해하는 일들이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예배당 안에 들어와 사진을 찍거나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면서 공포의 분위기를 조성하며 예배를 방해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일은 단지 공무 수행 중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두려움을 가지고 당장 교회를 핍박하는 일과 예배를 훼방하는 일을 중지하여 주시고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회개하고 중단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화가 반드시 임하게 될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강력하게 경고합니다. 성경을 보면 예배를 방해하다가 죽은 자들이 있습니다. 바로 남유다 웃시야 왕과 웃사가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남유다 웃시야 왕은 예배를 방해하다가 마지막에 문둥병에 걸려 별궁에 갇혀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였습니다. 웃시야 왕은 여로보암 이 세가 북이스라엘의 왕이 된 지 이십칠 년 되던 해에 남유다에서는 웃시야가 유다의 왕이 되었습니다. 웃시야는 십육 세의 왕이 되어 예루살렘에서 오십이 년을 다스렸습니다. 그의 부친 아마샤가 이십사 년간 웃시야와 함께 통치했고 웃시야는 그의 아들과 함께 십이 년을 통치했습니다. 따라서 웃시야가 단독으로 통치했던 기간은 십육 년 정도가 됩니다. 제사장이 만류할 때 웃시야는 손에 향, 향로를 들고 있었습니다. 웃시야는 화를 내면서 끝까지 분향하려 하였습니다. 그가 제사장에게 화를 내는 순간 하나님께서는 그 자리에서 나병이 들게 하셨습니다. 웃시야 왕은 나병 환자로 여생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나병 환자가 된 웃시야는 죽는 날까지 왕의 직분을 행사할 수 없었을 뿐만 아니라 따로 특별히 마련된 별궁에서 격리 수용되어 있었습니다. 물론 더 이상 여호와의 전에 출입하지도 못하였습니다. 죽은 후에도 열조의 무덤에 함께 장사되지 못했습니다. 왕이라 할지라도 이처럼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 즉 예배를 방해하게 되면은 그 말로가 참으로 비참하게 지내다가 죽게 됩니다. 또 우리가 한 인물 웃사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렀을 때 웃사가 주의 꾀에 손을 내밀어 붙잡았으니 이는 소들로 인하여 꾀가 흔들림이더라. 그러자 주의 분노가 웃사에게 발하였으니 이는 소들로 인하여 궤가 흔들림이더라. 사무엘하 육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다윗 왕은 필리스티아 군대를 물리친 후에 그의 왕국이 견고해지자 먼저 필리스티아인들에게 빼앗겼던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옴으로써 하나님을 섬기려고 했습니다.
이 언약궤는 그룹들 사이에 거하시는 만군의 주의 이름과 동일하게 불려졌습니다. 즉 하나님 자신의 모든 명예와 영광을 언약궤로 상징하는 것입니다. 다윗 왕은 치욕적으로 빼앗겼던 언약궤를 다시 예루살렘으로 옮겨옴으로써 명예를 회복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다윗 왕은 필리스티아와 그 주변 국가들과 전쟁을 치르는 동안 하나님의 임재와 동행을 철저하게 체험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오랫동안 영적으로 하나님과 단절된 상태에 있었기 때문에 그들의 율법에 대한 무지는 언약궤를 옮기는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결과를 빚어내고 말았던 것입니다. 민수기 사 장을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언약궤를 어떻게 취급해야 하는지를 이스라엘 백성에게 분명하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아론 자손이 언약궤를 휘장, 오소리, 가죽 덮개, 청색 보자기로 덮은 후에 채를 꿰어서 운반해야 합니다. 대제사장이 성소와 성소의 모든 기구 덮는 일을 마치면 레위인 중 고핫 자손만이 직접 어깨에 메고 운반할 수 있었습니다. 몸을 성결케 하고 운반해야 했고 절대로 손으로 만져서는 안 되었습니다. 행진할 때는 백성 앞에서 진행해야 했습니다. 다윗 왕은 이와 같은 하나님의 법을 잊어버리고 필리스티아인들과 관습에 따라 옮기도록 명했고, 웃사는 그 명령에 따라 언약궤를 새 수레에 싣고 옮기다가 사건이 일어난 것입니다. 다윗 왕은 하나님께서 정하여 주신 법대로 순종하지 아니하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언약궤를 옮기려다가 실패한 것입니다. 행진이 시작되었을 때 아히오와 웃사는 궤 앞과 뒤에 위치를 잡았습니다. 하나님의 궤 앞 뒤에서 진행하던 두 사람은 당연히 대중의 시선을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순간 그들은 자신들의 마음을 하나님 말씀보다 더 높은 곳에 두게 되는 잘못을 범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행렬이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렀을 때 갑자기 소들이 뛰었습니다. 그것은 아히오와 웃사를 향한 하나님의 경고였습니다. 웃사는 손을 들어 궤를 붙들었습니다. 웃사는 그냥 붙든 것이 아니라 모두에게 보란 듯이 손을 들어 붙잡게 됩니다. 붙잡다란 의미로 사용된 히브리어 아즈는 소유의 개념을 나타내는 단어인데, 웃사는 궤가 마치 자신의 소유인 양 붙잡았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웃사를 가만히 내버려 두시지 않고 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자신을 높이렸던 웃사의 교만함을 치신 것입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에게 페레스 웃사의 사건이 주는 교훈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무리 선한 동기에서 시작되었을지라도 그 섬김이 하나님의 방식대로 행해지지 않으면 하나님의 진노와 준엄한 징계가 따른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은 명심해야 합니다. 세상 정치인들이나 세상 사람들이 외치는 사람 중심이라는 말에 무서운 말이 숨어 있음을 명심해야 됩니다. 사람 중심을 중요하게 여기며 사람 중심으로 일들을 진행하게 되면은 마귀에게 속아 넘어가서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위에 두고 하나님 말씀보다 사람의 말을 더 위에 두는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 사람 중심을 강조하다 보니 결국 인권을 최고로 중요시하고 이웃의 생명을 최고로 여기는 죄를 범하게 되고 하나님의 노를 격발하게 되어 결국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하고 마는 것입니다. 진정한 기독교인들은 사람 중심보다 늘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을 하며 실천을 해야 합니다. 모든 일들 가운데 항상 하나님 중심이어야 합니다. 작금의 시대에 목사나 장로, 신학자들이 하는 짓을 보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예배가 중요하다고 해도 인권에 해가 되면은 예배를 드리지 말자는 행동을 취합니다. 아무리 예배가 중요하다고 해도 이웃의 생명을 위태롭게 하면 예배를 안 드리는 것이 성경적이라는 행동을 취합니다. 예배는 대상이 오직 하나님이시므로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방식대로 드려야 합니다. 예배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종이라면 하나님의 명령에 순복하고 따라야 합니다. 정말 우리가 사람 중심으로 이 세상이 나가고 있는데 목사들이 바로 사람 중심을 중요시 여기다 보니 하나님 중심에서 멀어지고 마귀에게 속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두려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작금의 시대에 목사들이, 장로들이 교회 개혁이나 사회운동을 열심히 합니다. 박수를 받습니다. 존경을 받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법을 무시한 인간적인 열성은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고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된다는 것을 똑똑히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수행할 때는 인간적인 기준과 생각보다는 먼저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 말씀에 철저하게 따라야 합니다. 네로 황제도 하나님께 대항하다가 어떻게 되었는지 여러분들이 아실 것입니다. 교회의 예배당에 들어와서 예배를 훼방하거나 방해하는 공무원들에게 경고합니다. 예배를 헌시작 버리듯이 버린 목사들, 종교다원주의 사상을 가지고 목회하는 목사들, 차별금지법을 조속히 제정하라고 촉구하는 목사들, 당신들, 당신들의 행위를 중단하고 즉시 하나님 앞에 통회 잡아가시기 바랍니다. 회개하지 않고 계속해서 이런 죄를 범하게 된다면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저는 일 부에 이어서 이 부에도 이렇게 말씀을 정리를 해왔습니다. 정말 우리가 모든 것이 사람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지금은 사람 중심을 강조한 시대입니다. 그래서 예배를 드리지 못한 것도 사람들에게 피해가 갈까봐 그것이 우선순위가 되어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먼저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피조물에게 복을 주시고자 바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고 생명을 연장해 주심을 깨닫고 하나님께 최고의 예를 들어서 기도보다도 더한 것은 어디에도 없다는 걸 알고 바로 예배에, 예배에 목숨을 걸 때 우리 대한민국은 다시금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 기독교는, 한국교회는 풍전등화 같은 이 속에서 양과 염소, 가라지와 쭉정이가 나뉘어지며 하나님의 심판으로 모든 것이 끝나게 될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우리는 정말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오직 하나님 중심으로 모든 것을 생각하고 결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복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상 오지성 티비를 운영하고 있는 유튜버 오지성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